안녕하세요, 든든이 여러분. 아, 오랜만이에요, 노셰프.
어? 오랜만 맞아요? 오랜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늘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 네.
우리 늘 새로웁시다.
아, 알겠습니다.
예.
내 친구의 잘산템은 무엇인가?
잘산템. 보는 재미가 있지.
이 처음에 피디님한테 연락 받고, 아, 근데 요리사들이 이렇게 막 아이템발로 뭐 이렇게 하질 않거든요. 보편적인 거를 사용하는데 그걸 반복적으로 해서 스킬이 좋아지는 것 뿐이지, 뭐 이렇게 뭐 아이디어한 그런 도구들을 사용하거나 그러진 않아서, 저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그래도 궁금하거든. 셰프들은 뭘 쓸까?
그래서.
나도 매일 쓰는 거지만, 그래도 유라 언니 뭘 쓸까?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맞아. 네.
궁금해. 나도 사실, 노셰프는, 왜냐면 장비를 우리한테 보여준 적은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뭘 쓸까? 궁금증이 있지.
셰프로 보지 마시고 오늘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갖고 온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거.
네.
아, 그래?
실생활에서 내가 좋아하는 거.
오케이.
근데 진짜 남의 잘산템은 영원히 궁금해.
그리고 또 그 주방과 무관하지 않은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서 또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 근데 오늘 나를 대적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매번 승리를 위해서 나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 네.
노재승 셰프의 잘산템.
도나베.
아, 야, 나 이거 여행 가서 맨날 이렇게 만졌다가 <laughs> 놨다가.
아, 요게 이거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중 구조로 돼 있어요.
나 이거 진짜 사고 싶었던 템이야.
들어보세요. 무겁죠? 이게 약간 압력솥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 가마솥도 가마솥 뚜껑이 무거우니까 압력솥, 네, 그래서 밥이 맛있게 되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다가 청국장도 해 먹고 국도 끓여 먹고 뭐 다 하는데 그럴수록 밥이 맛있어지는 것 같아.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맞아.
네.
확실히 쓰던 거가 찰져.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인덕션만 있잖아.
그쵸. 요즘 직화로 하는 게 제일 좋고.
그치. 그러니까 전기레인지는 되지.
전기레인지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는 되죠.
하이라이트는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밑에 보면은 접점이 많지 않아서 하이라이트를 해도 열이 잘 안 갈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직화로 하는 게 가장 좋고 밥맛도 좋고. 저는 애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셋이 딱 해서 솥밥 이게 테이블에 넣고 먹으면은 정말 딱 좋아요.
진짜 이 손때가 막 세월가 이게 너무 좋아서 막 쓴 그런 흔적. 이게 사실은 잘 산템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흔적들이야, 이게 진짜.
대결할 거 내가 생각났다. 언니 그거 해라. 브루스타 해라.
오, 나 브루스, 아, 그래.
진짜 여행 가서 내가 이거를 들고 왔다.
아주 그냥
이게 너무 사고 싶었잖아. 우리 남편이 색깔도 골라서 흰색이 날까?
와,
검정이 날까? 막 검정이면 안 묻지 않을까? 흰색도 있어. 흰색도 있어. 너 흰색 땡기지 너도. 아, 나도 흰색
이거는
와, 진짜
땡겼어.
그러면은 옆에다가 그거 끼는 거지.
고급스러워.
국민 열려.
국민 열여섯
연료.
네, 그러니까.
열려 이거지. <laughs>
인덕션에 안 되는 또 그릇들을 갖고 있는데 냄비들, 그럼 누구 주기는 너무 아까운 거야. 왜냐면 내 또 다 그 스토리가 있는 건데 이게 나왔길래 아 그래 겸겸 그거 핑계 대고 하나 사자. 여기가 얇고 짱짱하지.
짱짱한데 진짜.
여기가 이렇게 높지 않아서 좋다. 테이블에 올려놓고 뭔가 음식하기 좋겠다.
그렇지, 맞아.
그것도 다 계산한 것 같아. 본전을 뽑고도 남게 쓸 것 같은.
일단 제가 가져와서 먼저 써볼게.
아니 참.
<laughs>
어머, 나 이거 뭔지는 아는데 나 이게 진짜 사고 싶었는데 내가 이것까지는 사치라 생각했어.
요거 또 이태리 요리할 때 라비올리나 면 만들 때 이제 라비올리 만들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건데 요거 이제 장인이 손으로 만든 거예요.
아, 대박이다.
예.
그래. 그 정도로.
근데 이게 싸고 저렴이를 사면은 잘 안 끊겨.
안 되지. 안 돼. 맞아.
들어온 무게감이 있잖아요.
맞아.
들어보세요. 무게감이 있어서 싹 대고 그으면,
손에 힘도 않고 이게 저,
요거는 이제 라비올리를 우리 만두 할 때처럼 똑같이 만두 피에다가 속 넣고 이렇게 접잖아, 우리. 근데 거기다 만약에 하나, 저기 만두 피 하나 더 얹고 그냥 이걸로 누르면은 여기가 들어가.
어머, 나는 요만큼인 줄 알았는데, 어머!
그래서 푹 찍으면은 요 모양대로 만두가 나오는 거지. 좀, 막 색다르게, 색다르게.
물만두 만들면 되잖아, 조그만 거.
참, 요게 포인트예요, 이거는.
아, 나 그거 몰랐어.
요게 포인트. 좀 엄청 날카로워요, 이게.
와, 엄청나요.
엄청 날카로워. 이게 다 줄톱으로 갈아가지고 엄청 날카롭게 만든 거라 그냥 한 번만 찍으면 다 이태리에서 온 거야.
이태리에서 사오신 거예요? 직접 눈으로 보고?
아니, 아니. 부탁해서.
이거 네 보물이겠다. 잘 산 템 정도가 아니라.
보물이지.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좋은 거는 묵직해, 뭔가.
그치. 아, 그럼. 나도 하나 샀어요. 자꾸 브이로그 집에서 찍는데 또 붙이니까 너무 좋아. 냉장고에도 붙이고 막.
이렇게 찍는 거예요.
카메라 좀 열어주세요.
카메라 이제 카메라 <laughs> 비디오 누르면요 이렇게 해서 요리하면서 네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네, 너무 잘 찍히잖아. 그리고 저 위에 저기 후드에도 잘못하고 요리를 찍을 때 이렇게 놓고 찍어도 돼.
오, 어.
어머 괜찮더라고. 그러면 제가 하나 또 산 게 이 유리를 이번에 또 갈았어. 자꾸 떨어뜨려. 근데 자꾸 떨어뜨리지 않아요? 우리 남편은 그러는데. 그래갖고 내가 핸드폰 여기다 매달라.
아, 그 핸드폰 매다는 거구나.
매다는 거야. 이게요 등산줄 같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너무 좋아.
음.
여기 조그만 데 있잖아요. 여기다가 얘를 아예 고리에다가 이게 매달아. 매달고 얘를 여기다 매달고 다니는 거야. 이게 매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매달고 다니는 거야.
들고 있다가 전화가 왔다.
전화가 왔다?
그럼 줄이 늘어나?
응? 아, 줄은 안 늘어. <laughs> 가방 나는 일단 이렇게 매다는 게 더 중요해. 핸드백에다 제가 이렇게 잘 꽂고 다니거든요. 제가 립스틱도 자꾸 여 안에서 막 이렇게 찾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머 이게 다는 게 있더라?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어머 이거 나를 위한 아이템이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 안 집어넣어. 겉에다 달아.
그거 너무 유용하다.
이거 너무 유용하지 않니? 그래서 내가 복 받을 겸 립글로스 받으면
남자 건 없나?
립글로스 남자들
아,
남자도 하지.
립밤들.
근데 다니까 예쁘잖아.
립글로스구나. 이 동그란 야채들, 호박이나
아, 저기 국수처럼 나오게 하는 거?
국수처럼 나오게 하는 거야. spiralizer라고 하는데 전문 용어로는 여기다가 동그랗게, 어차피 호박은 동그라니까 주키니도 그렇고 여기다 넣고 요걸로 딱 하고 요걸로 잡아주면서 이렇게 밀면 여기 면이 나오는 거예요.
맞아.
당근, 무, 비트 이런 거 할 수 있죠.
길게.
길게 면처럼 그렇게 나온 거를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거를 소금물에다가 팔팔 끓일 때 살짝 데쳐서 그 다음에 파스타 해 먹어도 되고, 토마토 소스 부어서 저는 제일 잘 해 먹고,
쫄깃쫄깃하게. 그치. 맞아. 그래서 주키니 호박을 채식하시는 분들이나 꼭 채식 안 해도 그걸 갖고 알리올리오를 해서 국수 대신에 근데 맛있더라고.
그 고사리 넣어도 좋고,
그렇지. 애호박은 안 돼요. 내가 해봤는데 부서져. 이런 거는 요즘 많이들 필요하겠네. 요즘 라페도 많이 해 드시고 식생활이 좀 달라져갖고.
맞아. 다이어트 하시는 이거 그냥 온라인에서 구매했어요.
그건 어디서 사셨어요?
이런 거는 세척이 중요한데 이렇게 딱 분리돼요. 요것만 날만 따로 떨어져서 이렇게 세척하기도 편하고.
지구나. 네. 아, 네.
나는요, 거울이요. 여기 뭐가 난 거야. 이렇게 하려니까 안 보여. 그래서 돋보기를 끼고 같이 하니까 돋보기가 자꾸 건드려져. 돋보기 이렇게 올리면 또 안 보여, 얘가. 근데 우리 남편도 자꾸 코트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뭘 정리할 때 잘 보이는 거울이 있었으면 좋겠대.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이거를 장만했어.
와, 깜짝 놀랐어. 이거.
아, 내리.
호텔 가면 그런 게 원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옆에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어, 네.
그 촘촘한 해상도라는 이게 훨씬 좋아. 쫌쫌해.
아니, 그러니까 되게 선명해.
아, 너무 선명해.
모공이 막 보여.
엄청 선명해. 한번 봐봐요.
깜짝 놀랐어요.
언니 이거 해상도가 진짜 좋아.
해상도가 좋지.
<laughs> 아니, 콧구멍이 다 보여, 막.
그러니까 우리 남편도 이렇게 하고 콧구멍 이렇게 와갖고 아래 너무 선명하게 보이니까 아이라인 그리기가 너무 좋아.
그러게, 잘 됐네.
아이라인이 안 그려진다. 너 서글프게 진짜로. 그래, 이게 필요한 나이가 됐다 해서 이번에 진짜 큰맘 먹고 둘이 너무 잘 산 템 중에 하나. 자, 마지막.
내가 출장을 해외 많이 다녔었잖아요.
너 많이 다니잖아.
예. 이게 윷인데, 종지윷이라고.
어머, 이거 뭐야?
여기 보면 윷가락이 이렇게 들었어.
오, 대박!
<laughs> 전통 방식인데 이렇게 해서
헉!
다 영어로 설명돼 있어.
헉!
그리고 이걸 진짜 이게 최고인데, 우리나라 원래 예전에 윷으로 점을 봤어요. 이순신 장군도 윷점을 봤대요.
응. 아, 그래?
예.
어떻게 보는 건데? 뭐 재밌다, 이런 거는.
여기 보면은, 자, 여기 보면은 점이 다 나와 있어. 아, 이거 노안이라 이것도.
안 보여. 아.
<laughs> 돋보기.
어머, 뭐야?
<laughs> 그래서 이거 보는 방법이 세 번을 던지는 거야.
대박스! 재밌다.
내가. 그럼 나 개, 응.
개. 응. 개, 걸.
걸,
개. 개, 걸, 개.
개걸개. 그럼 개에서 개걸도, 개걸도,
아, 그게 거기 다 써있구나.
개걸개.
응.
어려운 상황에서 귀인을 만나 뜻한 바를 이룬다.
응.
오, 좋은 거 나온 거야.
이거 맞네, 맞아.
<laughs>
근데 이거 참 우리 한국적이고 종지가 너무 예쁘다. 좋네요. 오.
저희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접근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그러니까 해외 출장 쌤도 많이 가니까 갈 때 사장님들 대표님들 선물 딱 이거 주면은 너무 좋아하지.
너무 좋아하시겠다. 그치. 그리고 그 앞에서 이제 한번 이렇게 점 한번 쳐드리고 재물이 생긴답니다.
<laughs> 그치.
막 이러고 막 좋아할 거 아니야. <laughs> 아, 좋네, 좋네.
아, 예.
별게 아닌데 그냥 비즈 이런 목걸이를 사갖고.
손으로 다 이걸 엮어갖고 만든 거야. 그래서 근데 이걸 어디다 써요? <laughs> 그랬더니 아, 이게 여름에는 막 너무 멋 안 내고 뭐 흰 그냥 막 라운드 티셔츠 아니면 옷 막 입고 지금 너같이 우리가 입잖아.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하면 여자들 같은 경우에 포인트가 된다는 거야. 이렇게 걸었어.
괜찮, 포인트가 된다.
괜찮지? 그냥 대충 입은 흰 티셔츠 같은데 좀 길게 할 수도 있고.
그거보다 더 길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팔찌로.
이거 이쁘다.
팔찌가 예쁘다.
팔찌 이쁘다.
팔찌로, 그치? 그냥 가볍게 포인트로 내가 좀 산뜻함을 주는 아이템들, 그게 좀 눈에 띄더라고. 데려가서 내가 잘 써야지. 굉장히 되게 내가 혼자 만족스러워하는 아이템이었어.
즐거웠어요, 오늘. 재밌네, 이게.
재밌다.
보는 거랑 다르네.
이게
<laughs> 재밌네. 직접 하니까.
왜냐면 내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잖아.
예.
어머, 쟤가 저런 것도 알았어? 저런 또 재주가 있었어? 막 이런 거 있잖아. 관심이 또 저런 게 있었어? 좀 새롭게 아는 그 재미가 또 쏠쏠해. 그러면서 또 쓸만한 건 서로 공유하기도 같아.
재밌네.
그래서 언니는 오늘 저 종지 이후.
난 저거는 한 10개 사주려고. 네, 나눠주고 싶어갖고.
네네.
아, 네.
<laughs> 모르는 애들한테.
안녕.
오늘도 즐거웠어요.
네, 여러분 안녕. 네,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잘 산템 하실 분.
<laughs> 잘산템 핫셰프 응모해주세요.
도전!
네, 언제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